것은 이 8가지의 복을 크게 나누어 보면 이제 두 가지로, 우리 십계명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나누듯이 이 팔복도 보니까 그런 구조가 좀 보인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의 태도 볼 수 있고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로 살아간다. 그래서 요 앞에 네 가지, 뒤에 네 가지가 이렇게 딱 봐도 좀 묘하게 연결성이 있죠. 심령이 가난한 자, 하나님 앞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게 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 앞에서 애통해하는 자가 다른 사람들에게 마음이 청결함으로 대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온유한 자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화평하는 자가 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으로 향하여 갈망함이 있는 자들이 이 세상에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된다. 그래서 이 시작도 천국이고 끝도 천국이죠. 우리가 킹덤 컴퍼니 얘기를 하는데 킹덤 컴퍼니 운영의 핵심이 무엇이 돼야 되겠느냐? 어찌 보면 팔복의 내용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또 우리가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나 또 우리 파트너들, 또 우리의 고객들을 대할 때도 이 팔복에 있는 내용으로 함께 적용을 해나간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적용해야 되느냐를 가지고 1년 동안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마지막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정리한 내용을 제가 쭉 읽어가면서 필요한 설명이 있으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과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6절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는 깨달음은 하나님의 자녀는 의에 대하여 결핍을 느끼게 되어 있고 그 의에 대한 간절한 갈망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고 그 결과 하나님의 자녀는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10절의 말씀은 의로 인한 내 안의 행복과 기쁨과는 별개로 이 세상에서는 내가 추구하고 실천한 의의 결과에 대하여 결코 환영하지 않고 오히려 한 걸음 더 나아가 박해를 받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박해라고 하는 건 못살게 굴어서 해를 입히는 행동을 말합니다. 대체적으로 옳지 않은 강한 사람이 옳은 일을 하는 약한 사람에게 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 중 여덟 번째 박해받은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은 복에 대한 가장 강력한 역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박해를 받는 것이 복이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역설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을 좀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이 세상에서는 불의를 행하는 악인들이 힘을 갖습니다.
물론 성경은 약한 자와 소수자가 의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의를 알고 그 의를 시행하려는 사람이 성공하여 힘을 갖게 되지는 않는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권력은 한시적으로 악한 자에게 있습니다. 예수께서 주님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가장 강력한 사망의 권세까지도 그 앞에 복종케 하셨으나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clears throat> 그 시행을 유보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의를 실행하고자 하는 자는 세상 권세에 의하여 결코 이 세상에서 주도적인 힘을 갖지 못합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악인들이 의인들에 대하여 그리 괴롭히지 않는 시간들이 있다면 그 시간은 그늘과 휴식의 시간으로 생각하고 필요할 경우 언제나 출전할 각오를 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 이 세상에서의 행복은 믿음으로 누리는 행복입니다. 본문은 행복을 믿음으로 누리는 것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가 아니라 천국에서 누리게 됩니다. 물론 천국의 행복은 미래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믿음은 미래의 천국을 지금 이곳에서부터 경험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에서의 부당한 평가와 의가 박해받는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늘에서 받게 되는 큰 상을 기대하며 박해의 상황 속에서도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사람들이 바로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환경에 의한 수동적인 복이 아니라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는 능동적인 복을 누리게 됩니다. 세 번째, 세상에서 의도하지 않는 힘이 주어질 때 조심해야 합니다. 의를 추구하며 사는 사람도 뜻하지 않게 세상적인 부와 권력을 손에 쥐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자신의 의에 대한 보상이 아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물질적이고 세상적인 힘을 의를 행함에 대한 보상으로 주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또 다른 사명이요, 그 사명을 수행하기 위한 은사입니다. 겸손함과 두려움으로 잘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세 가지 것을 정리를 해봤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 아이템 자체가 제 나름대로는 좀 묵상하면서 고민하면서 이 땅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런 것이다 정리를 해봤고, 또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 삶의 한 부분에 이제 사업을 하시는 여러분들의 삶도 포함이 돼 있는데 역시 예외는 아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것 말고도 많은 정리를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정리한 요 한 세 가지 정도, 이것을 우리가 잘 묵상하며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은가. 그리고 우리가 지난 10월 말을 종교개혁 기념주일이라고 지켰는데요. 제가 볼 때는 요 세 가지 내용이 어찌 보면 종교개혁의 또 핵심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불의를 행하는 악인들에게 힘을 공중 권세 잡은 자, 하나님께서 결정적인 승리의 확증은 부활을 통하여 보여주셨지만 사망 권세를 이기는, 그러나 주님 재림시까지 그거를 보류시켜놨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더 기승을 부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종교개혁자 칼빈이 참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잠시 평안한 시간, 박해 없는 시절이 있다면 그거는 그늘과 휴식의 시간이다. 잠시 쉬는 시간이지 기본적으로 이 세상에서는요 악과 좀 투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그늘과 휴식의 시간을 잠깐 가졌으면 이제 또다시 출전 준비를 해야죠. 어찌 보면 요 시간이 그늘과 휴식의 시간이 아닌가요? <laughs> 이제 나가면은 쨍쨍 그 햇볕 쪼이고 전쟁터 속에서 이제 살아가게 될 텐데요. 그게 기본이다. 당연하다. 그걸 특별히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라. 두 번째는 우리가 그러면 천국은 어떻게 누려야 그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은 자는 천국의 생활을 우리가 약속으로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지 이 세상이 천국이 되지는 않는다 이거죠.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맛보고 누리긴 하지만 그것은 미래적인 가치를 믿음으로 우리가 당겨서 오늘을 사는 것이지 이 세상 자체가 천국이 아니 지상낙원을 만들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천국을 누리는 것이고요. 세상에서 의도하지 않는 힘이 주어질 때, 그래서 보통 우리 그 종교개혁이나 뭐 교회사를 얘기할 때 교회의 타락을 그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했을 때부터 타락이 시작했다고 보잖아요. 초대 교회가 엄청 박해가 있을 때, 또 박해를 받은 때는 뭐 거기에 기독교 신앙인이 된다는데 의심할 여지가 없었어요. 내가 예수 믿는다 그러면 나는 죽겠다, 이제 이런 각오니까. 뭐 죽음을 각오하는 자들에게 뭐 세례 문답을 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냥 바로 세례 주면 되지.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성경 보고 아니 이렇게 예수 믿겠다 그러면 바로 세례 줬는데 무슨 뭐 6개월 지나서 학습교인 세우고 또 6개월 지나서 세례교육 다 해가지고 1년씩이나 걸리냐. 근데 이 문화도 언제부터 생긴 거냐면 그 콘스탄틴 대제가 이제 기독교를 공인하고 더 나아가서 국교를 만드니까 막 일시에 교회로 사람들이 몰려든 거예요. 황제가 교회 출석한다는데 <laughs> 문무 대신이 다 같이 출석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뭐 교회 입장에서도 볼 때는 사람들이 오긴 오는데 이게 진짜냐 아니면 좀 잘 보이려고 오는 거냐 구분을 해야 될 필요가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테키즘, 그 교리문답 교육이라고 하는 것들이 생기고 일정한 기간들을 통하여 이제 검증하는 이 시스템이 생긴 거죠. 그래서 지금 만약에 뭐 예수 믿으면 너 이 생명의 위협이 있다 이런 시절이 된다면 지금 이제 교리교육 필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겠다는데 뭐 그냥 세례 주면 되지 시간 끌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근데 지금도 여러 가지 우리가 예수 믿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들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필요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의도하지 않은 성공을 거뒀을 때 교회의 타락이 시작됐다. 왜냐하면 한번 맛본 성공을 놓치기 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또 유지하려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치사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보다 우리가 한번 맛보고 누렸던 그 이 권력이라고 하는 거, 돈이라고 하는 거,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 이제 이렇게 나가면 이제 원칙에서 멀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항상 죽으면 죽으리라, 뭐 이것 아니면 죽고 말지, 이제 이렇게 나가야 원칙이 사수되는 거죠. 그래서 이 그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라고 할 때 이런 말씀 한 구절 한 구절들이 우리 안에 참 어떻게 적용이 돼야 될까? 그럼 우리는 킹덤 컴퍼니 경영을 하면 다 모든 지표들이 좋게 나오는 것일까? 그거하고는 무관하다는 거예요. 무관하다. 물론 전혀 무관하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이때 그 우리 지난번 그 제가 여름 수련회 이후로는 여름 한국대회 이후로는 그 아브라함 카이퍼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개혁주의 신학자이면서 정치가인데 그분의 이론을 따르면 우리가 사업이 안 되면 일반의 영역 속에서 우리의 경영 내용을 점검을 해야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 영역은 그 영역이고 교회에서 적용할 영역은 영역인데 교회에서 쓸 방법을 가지고 회사에서 쓰지 마라. 회사에서 쓸 방법 가지고 교회에서 쓰지 말라. 각각의 영역 속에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지 교회를 통해서 아이디어를 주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일반 은총의 영역 속에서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그 원리에 충실했을 때 나오는 결과에 유무가 있는 것이고 많고 적음이 차이가 나는 것이지, 내가 기도를 많이 했더니 돈이 많이 벌렸고 요새 새벽기도 빠졌더니 사업이 안 되고 요렇게 연결시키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영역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훈련시키고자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단련시키잖아요. 왜냐하면 사업이라고 하는 거 돈이 가장 우리의 연약한 부분이니까 우리의 신앙을 자극시키기 위해서 그 부분을 사용하실 수는 있으나 그 부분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원인과 결과를 이어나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마지막 그 3번 문장에 있어서 저는 좀 현실적으로 이걸 많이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막 자기 간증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올바로 살고 이렇게 했더니 많이 축복을 해주셨다. 그거는 저는 별개로 봐야 된다. 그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필요에 의해서 그 사람에게 지금 돈을 많이 맡겨주시고 지위를 높여주신 것이지 그 사람의 노력의 결과로 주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게 이제 교만이죠. 교만이고 그게 이 세상에서 말하면 지성이면 감천이다. 우리가 하늘에게 정성을 보내면 하늘에서 해주신다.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성경 안에 많은 그런 구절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축복의 약속들이 있으나 그거를 오늘날 물질적인 소유와 직접적으로 연결시키면은 또 다른 오해가 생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 한 사람의 삶이 의를 위하여 살아갈 때 이 세상에서는요, 박해를 받는다는 거예요. 박해를. 그래서 그 박해를 받은 우리 몸에 흔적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토론의 질문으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이 세상의 비즈니스 환경을 통하여 받게 되는 박해는 내가 천국을 누리고 있는 킹덤 컴퍼니 경영자임을 확인시켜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지난달에도 한번 복습을 해봤잖아요. 기독 경영의 Just ABC가 뭐냐. 우리 성경을 통해서 기독경영연구원의 경영학자들이 정리해낸 그 6가지의 키워드가 있잖아요. 창조의 원리, 책임의 원리, 배려의 원리, 공유의 원리, 신뢰의 원리, 안식의 원리들. 그런 각각의 원리들 안에 작동해야 될 소주제들, 이런 부분들을 충실히 했더니 이 세상에서 막 박수 쳐주는 게 아니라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같이 돌아가야 될 시스템이 있는데 우리 하나 때문에 그 시스템이 안 돌아가잖아요. 자꾸 걸림돌이 되잖아요. 돈이 잘 이렇게 흘러가다가 거기 가면 탁 막혀가지고 좀 이렇게 뒤로 나와야 될 돈도 안 나오고, 이러면 이게 여러 가지 이 세상의 원리의 흐름상 맞지 않는 일들을 우리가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누가 좋아하겠냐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인하여 우리가 뭔가 원칙을 지켜나가다가 받게 되는 그 어려움들이 바로 박해라고 할 수 있는데, 한번 여기에서 나는 그런 박해를 받은 경험이 있는가? 그 경험이 있는 분들은 천국 백성임이 확실한 거죠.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박해를 받은 경험이 없다. 근데 이 세상의 게으름과 나태함으로 또 이 세상의 원칙을 어겨감으로 인하여 받은 것은 박해가 아니고 그냥 벌이죠. 그건 벌. 그건 잘못했으니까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가끔 보면 그걸 가지고 박해라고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교회에서 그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참 이런 어려운 일을 겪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시험하신다는데 내용을 가만 들어보니까 법을 어겼어. 그럼 벌금 내야지. 그거를 왜 박해라고 하냐 이거예요. 물론 세상의 법이 억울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가장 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최소한의 규정을 지금 지켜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놓고 우리가 정말 내가 선한 뜻으로, 근데 여기서 또다시 제가 말씀드리지만, 아유 내가 좀 교회 나가려고 그랬더니 교회를 못 나가게 박해한다. 내가 전도하려고 그랬더니 또 헌금하려고 그랬더니, 이런 교회 안에서의 이루어지는 영역을 내가 사업장에서 하려고 그러다가 못한 걸 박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사업의 원리들을 정확히 좀 실천해 보려고 하는데 그 부분에서 겪었던 어려움들, 이런 걸 좀 얘기해 보자는 거죠. 그래야 지금 오늘 기독 실업인들이 모여서 말하는 박해에 대한 의미가 있는데, 뭐 목사님들이 말하는 박해의 영역을 얘기하지 마시고 <laughs> 사업가들로서 킹덤 컴퍼니의 경영 원리들을 추구해 나갈 때 다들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다들 뭐 그거 이렇게 해서 세상에서 사업 못해요. 이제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적어도 여기 계시는 분들은 아예 뭐 사업이 안 돼도 좋으니까 나 이거 한번 해보다가 죽을 놈이다. 진짜 이 에스더처럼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이런 심정으로 사업을 하다가 죽은 사람들도 많이 있죠. 죽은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보고 사업 실패했다고 얘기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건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이라 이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이 세상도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나라의 기운들이 확장된다는 거예요. 그런 희생 없이 어떻게 되겠어요?
근데 이렇게 말하는 저보고도 그럼 네가 죽을래? <laughs> 그러면 아니 저 말고 저 옆에 있는 목사 죽이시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가 그 상황이 당할 상황이면 뭐 지금은 안 되지만 그 상황이 되면 성령께서 힘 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나갈 수 있는 거죠. 한번 여러분들의 사업상에 벌어지는 이러한 이야기들을 한번 내가 이런 게 박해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또 과감히 옆에서 내가 생각할 땐 그건 박해가 아니라 당신 욕심에 근거한 것 같은데 뭐 이런 충고도 해주시긴 어렵겠죠. <laughs> 어렵겠지만 둘러둘러 좀 표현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얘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각 테이블마다 테이블 리더들 계시죠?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보실까요? 여기 안 일어나시는 이 테이블. 조영석 대표 일어나. 예. <laughs> 자, 우리 힘차게 한번 박수 치시고 테이블마다 한 30분 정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